팍 나와주세요. 가사가 아주 재밌습니다. 자, 우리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로트 걸그룹 삼순입니다.
자, 우리 삼순이가 정말 전국적으로 열심히 다니다 보니까 이제 정말 많은 팬들이 생겼고 좋아하세요. 삼순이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저희 좀 친근하고 네.
친근하고 또 그리고
그렇죠. 이름처럼 또 기억에 남으시고 기억하기 쉽고, 네.
기억에 남고 삼순이 또 그리고
항상 소통하는?
아, 소통하는, 항상 관객들과 소통하는 그런 삼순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어, 우리 삼순이는 이제 그 오늘 우리가 부두장터 문화축제현장 왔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장터 이런 데 많이 다니시고 재래시장도 좀 많이 다니세요?
네, 저희가 또 다른 프로그램에서요, 어, 재래시장을 소개하는 프로그램도 고정으로 맡아서 하고 있고요.
응, 응. 어. 아이고, 잘했어요.
또 행사도 많이 다니니까.
좋죠.
네네.
재래시장 다니면 뭐가 좋아요? 진짜.
진짜 인심이 굉장히 좋으세요.
인심 좋고 그리고
네. 그래서 건강식품 같은 거 이렇게 몸에 좋은 거 어머님들이 챙겨주시면 또 잘 받아 먹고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좀 살이 쪘군요.
아, 아니에요.
<laughs> 어, 정말 정이 많고 덤도 있고 그렇죠.
<laughs>
우리 재래시장 좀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우리 삼순이 같은 경우는 이제 소통하는 그런 그룹이라고 했는데 혹시 막 팝송 같은 것도 이렇게 막 세 분이서 하, 하시기도 하나요?
네, 저희 팝송 메들리도 준비되어 있는데 오늘 저희가 여기서 쓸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네, 뭐, 네.
예, 예. 그래요? 그럼 못하고 조금만 맛배기를 조금만 보여줄 수 있어요?
어, 그럴까요? 네, 그럴까요?
하나, 둘, 셋, 넷.
Keep on running, keep on hiding.
박수!
One fine day I'm gonna be the one to make you understand. I'm gonna be your man.
정말 노래 잘하죠? 자, 노래 잘하는 가수, 매력적인 가수 삼순이. 자, 우리에게 어떤 노래를 이번에 선물해 주시겠습니까?
어, 저희가요, 자꾸자꾸 보고 싶은 삼순이가 너무 되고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자꾸자꾸라는 곡인데요.
네, 자꾸 자꾸.
또 이 곡은 특별히 의미가 있어요.
네네.
미경 씨가 작사에 참여를 했거든요.
어. 오, 작사 참여했고, 자꾸 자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어, 자꾸 자꾸 아까 언니가 말했던 것처럼 저희 삼순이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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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만 생각나 좋겠어서.
음. 음. 알겠습니다. 이 가사를 듣고 삼순이를 더 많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박수로 노래 청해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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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만 생각나. 운명의 멋진 남자, 그 사람은 바로 너. 그 사람 내 맘속에 이제 찾아온 거야. 너만을 사랑할 거야. 가슴이 터질 정도로 당신만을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내 영혼 다 바쳐도 아깝지 않아. 너만 좋아해 사랑해 영원히 너만을 사랑을 할 거야. 너만 좋아해 사랑해 영원히 너만을 사랑을 할 거야. 때로는 달콤한 사랑을, 때로는 뜨겁게 사랑을, 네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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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만 생각나. 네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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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만 생각나. 운명의 멋진 남자, 그 사람은 바로 너. 그 사람 내 맘속에 이제 찾아온 거야. 너만을 사랑할 거야. 가슴이 터질 정도로 당신만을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내 영혼 다 바쳐도 아깝지 않아. 너만 좋아해 사랑해 영원히 너만을 사랑을 할 거야. 너만 좋아해 사랑해 영원히 너만을 사랑을 할 거야. 때로는 달콤한 사랑을, 때로는 뜨겁게 사랑을, 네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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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만 생각나. 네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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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만 생각나.